안녕하십니까, 광주제일고 학생 여러분들. 오늘은요, 이천이십 학년도 구월 전국연합 모의평가 삼십일 번 문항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Firms in almost every industry. 자, 거의 모든 산업에서 회사들은 회사들은 tend to be clustered. Tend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Cluster라는 뜻은 모이, 모이다, 모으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여기서 be clustered는 모여지다, 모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Tend to be clustered, 모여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거의 모든 산업 회사들은 밀집되어 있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죠. 서로 서로. Suppose, 이렇게 한번 가정해 봅시다. You threw darts at random on a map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지도 위에다가 랜덤으로 무작위로 다트를 던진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You'd find the holes left by the darts. 자, 다트에 의해서 남겨진 구멍들이 be more or less, 다소 evenly distributed, 고르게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라는 것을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어디에? Across the map. 자, map 전체에다, 지도 전체에 자, 다트에 의해서 남겨진 구멍들이 다소 고르게 분포되어져 있다는 걸 당신은 알게 될 거야. 랜덤으로 던졌으니까 어느 한 곳에 여러분들 구멍이 쏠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박혀서 여러분들 구멍들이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But 그러나 the real map of any given industry, 어떤 특정한 산업의 실제 지도를 살펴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Nothing like that. 전혀 그와 같이 보이지 않습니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즉 무슨 말이냐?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의미는 어느 특정 산업의 실제 지도가 어, 다트를 무작위로 던진 것 마냥 고르게 여러분들 회사들이 지도 전체에 이렇게 분포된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실제 지도는 이때 it이 가리키는 건 실제 지도를 말하죠. 실제 지도는 어떻게 보여지냐면 훨씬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As if가 뒤에 나왔네요. 마치 뭐뭐처럼이란 뜻이죠. 마치 뭐뭐처럼. 실제 지도는 마치 누군가가 had thrown all the darts in the same place. 자, 모든 다트들을 똑같은 곳에다가 던져놓은 것처럼 보일 겁니다. 밀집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산업의 실제 지도를 여러분들 봐보다 보면은요. 자, 그 말은 즉 어떤 산업의 회사들이 세워질 때 어, randomly하게 무작위로 여러분들 어떤 특정 어떤 장소에 무작위로 여러분들 세워지는 게 아니라 뭔가 의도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한 곳에 집중적으로 모여 있도록 여러분들 세워진다는 얘기죠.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특정 산업의 회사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지낸다 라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하겠네요.
This is probably in part because of reputation. 이것은 아마도요, 부분적으로는 완전히 여러분들, 완전히 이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부분적으로는 평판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왜 평판 때문에 그렇게 되는지 세미콜론을 통해서 여러분들 부연 설명하겠네요. 왜 그러냐면은 Buyers may be suspicious of a software firm in the middle of the cornfields. 자, 옥수수밭, cornfield라고 하는 거 옥수수밭을 말하죠. 옥수수밭 한가운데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를 구매자들은 의심할지도 모르죠. 자, 뭔가 첨단 산업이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옥수수밭 한가운데 여러분들 소프트웨어 회사가 있어. 그러면 구매자들 같은 경우에 아, 이 회사를 믿어도 되겠는가? 이렇게 평판에 대한 여러분들 의심을 하게 되겠죠. 그러한 이유 때문에 비슷한 산업의 회사들끼리 모여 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다 하고 이유 첫 번째를 제시하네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It would also be hard to recruit workers. 그리고 직원들을, 자, to recruit. recruit이라는 뜻은 여러분들 채용하다라는 뜻이 있죠. 직원들을 채용하는 것이 어려울 것입니다. 이때 it 가짜 주어고 뒤에 있는 to부정사 진짜 주어네요. 직원들을 채용하는 것이 어려울 거래요. 자, 어떤 상황이라면 if 조건을 거네요. If, if every time you need a new employee, 당신이 새로운 직원을 필요로 할 때마다, every time 조동사 나오게 되면은 뭐뭐 할 때마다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당신이 어떤 새로운 직원이 필요할 때마다 you had to persuade someone, 당신이 어떤 누군가를 설득해야 된다면, 자, 뭐 하도록? To move across the country. 나라 전체를 가로질러서 이동하도록 설득해야 된다면, 뭐 하기보다는 rather than, 뭐뭐 하기보다는 뭐 무엇이 아니라 라는 뜻이 되, 죠. Just poach one from your neighbor. 당신의 근처에 있는 회사로부터 어떤 한 직원을 poach. 자, 아래 뜻 나왔죠. 인력을 빼내다라는 뜻이 있죠. 자, 당신 근처에 있는 회사로부터 회사들끼리 모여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회사들이 다 나랑 비슷한 어, 산업의 회사들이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요구하는 직원들이 근처 직원들을 근처에서 찾을 수 있겠죠. 근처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당신은 근처 회사로부터 어떤 한 명을 빼내는 것이 아니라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누군가한테 나라 전체를 거슬러서 가로질러서 이렇게 와달라고 설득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직원들을 채용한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슷한 산업들끼리는 비슷한 인재들을 공유하기 때문에 서로 모여 있는 경향이 있다라고 두 번째 이유도 제시해 주네요. There are also regulatory reasons. 그리고 또한 규제상의 뭔가 규제상의 이유들도 존재합니다. 어떤 이유인지 땡땡하고 콜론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네요. Zoning laws. Zoning law라고 하는 것은 토지 사용 제한법을 말합니다. 토지 사용 제한법. 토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막 제한을 거는 거죠. 이런 법이요. 간단히 말해서 어떤 법률이 있는데 그 법이 try to concentrate dirty industries in one place. 자, 뭔가 더러운 산업들, 우리 건강이나 환경에 공해를 제공하는 그런 산업들을 어떤 한 장소에다가 집중시키려고 애를 쓰죠. 종종 법률상으로. And 그리고요. 식당이라든지 바라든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을 파는 그런 것들은 또 다른 어떤 장소에 집중시키려고 애를 씁니다. 즉 여러분들 뭔가 공해를 만들어내는 산업이랑 음식점이랑 음식점 음식 산업들이랑 같은 곳에 있 게 되면 뭔가 안 좋은 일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규정상, 규제로, 법으로 여러분들 정해놓는 거죠. 몇몇 공해 유발 산업들은 어떤 한 지역에, 식당이나 술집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지역에 이런 식으로 몰아넣으려고 하는 겁니다. 법적으로. 자, 이게 세 번째 이유죠. 법적인 이유가 있었네요. Finally, 마지막으로요. People in the same industry. 자, 똑같은 산업의 사람들은요. Often have similar preferences. 자, preference란 뜻은 선호란 뜻입니다. 여기서 뭐 취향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종종 비슷한 취향을 갖습니다. 비슷한 선호를 가, 가졌, 비슷한 선호를 갖습니다. 유사한 선호를 갖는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computer engineers like coffee. 컴퓨터 엔지니어들은요, 커피를 좋아하고요. Financiers. 자, financier라고 하는 건 금융인들을 말하죠. 금융인. 돈이 많은 금융인들 같은 경우에 show off, 뽐냅니다. With expensive bottles of wine. 자, 비싼, 값비싼 여러분들 포도주를 가지고 뽐내는 걸 좋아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빈칸이라고 하는 것이 makes it easier to provide the amenities they like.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듭니다. 빈칸이라고 하는 것이. 자, 이 문장 볼게요. make 목, make 동사 나오고 it 목적어 나오고 easier 목적격 보어 나오는 오형식 구조인데 이때 it은 가짜 목적어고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가 아까 해석했던 것처럼 이 to부정사가 진짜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여러분들 해석하면은 빈칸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뭔지 모르지만 이 빈칸이라고 하는 것이 그들이 직원들이 좋아하는 편의시설들을 제공해 주는 것을 더 쉽게 만듭니다. 자, 어떻게 되어야 여러분들 편의시설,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것이 더 쉬워지겠어요? 자, 비슷한 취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어야 편의시설들을 제공해 주는 것이 더 쉬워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빈칸에 들어갈 표현은 보기 이 번 concentration, 회사들이 집중되어 있는 것이 어, 그 회사를 다니는 비슷한 회사를 다니는 직원들이 좋아하는 편의시설들을 제공해 주는 걸 더 쉽게 만들어 준다 라는 내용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정답이 이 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기에서 모르는 단어가 있었다면 뭐 liberalization, 자유화라는 뜻이 있죠. 자유화.
자, 삼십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풀기 전에 각주 여러분들 단어 확인하셔야 되겠죠. 완화시키다라는 의미의 단어가 나와 있네요. When we are emotionally charged, 우리가 감정적으로 격양되었을 때 we often use anger, 우리는 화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종종 화를 내기도 하죠. 자, 뭐 하기 위해? To hide our more primary, primary and deeper emotions. 우리의 더 기본적이고 더 깊은 감정들을 숨기기 위해. 예를 들면 어떤 감정들이냐면 such as sadness and fear, 슬픔이나 공포, 이런 더 기본적이고 깊은 감정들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가 종종 화를 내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Primary, 기본적인 이라는 단어네요. 자, 컴마 찍고 which 나왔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고요. 이때 which가 대신하고 있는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더 기본적인 감정들을 숨기기 위해서 화를 내는 거, 슬픔이나 두려움을 숨기기 위해서 화를 내는 거, 그것은요, doesn't allow, 허락하지 않습니다. For true resolution to occur, 진정한 해결책이 to occur, 생겨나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Resolution이라고 하는 것은 해결책이라는 단어죠. 자, 여기까지 내용은 여러분들 우리가 내가 갖고 있는 진짜 감정을 감추기 위해서 여러분들 화를 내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다른 좋은 방법을 제시해 주겠네요. Separating yourself from an emotionally upsetting situation. 자, 분리시키는 거. 이때 ing가 여러분들 동명사로서 주어 역할을 하네요. 당신을 자, 무엇으로부터? 감정적으로 화가 나게 만드는 상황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것은요. Gives you, 당신에게 the space you need, 당신이 필요로 하는 공간을 제공해 줄 겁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필요로 한 공간이냐? To better understand what you are truly feeling. 당신이 진정으로 느끼고 있는 진짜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해하기 위해서 당신이 필요로 하는 그런 공간을 제공해 줄 거란 얘기입니다. 즉, 여기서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너 자신을 화가 나는 상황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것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겠죠. 내 감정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래서요. 자, 내 자신의 감정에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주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자, 이때 so 뒤에 여러분들 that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과를 나타내는 so 접속사죠. So that. 자, 당신은 you can more clearly, 더 분명히 articulate, 명확하게 표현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articulate라는 뜻은 명확하게 표현하다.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의 감정을 논리적이고 logical, 논리적이고 and 그리고 less emotional way, 덜 감정적인 방식으로 당신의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나 자신을 어떤 특정 화가 나게 만드는 그런 상황으로부터 분리시켜야 어, 당신이 느끼고 있는 진정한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그렇게 돼야 당신의 감정을 명확하게 논리적이고 덜 감정적인 방식으로 표현해낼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이 사실은 이런 감정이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어, 타임아웃. 타임아웃을 하는 것이 also 또한 빈칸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타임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잠깐 멈추는 거죠. 어떤 특정 상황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는 방식이 되겠네요. 자, 그것이 여러분들 빈칸을 도와준대요. 자, 어떤 효과를 갖고 있는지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When confronted. 자, when이라는 접속사 나왔으니까 원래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ed로 끝나는 피피가 나왔습니다. 그 말은 이 부분이 지금 분사구문이란 얘기죠. 접속사가 생략되지 않은 형태의 confront라는 뜻은 여러분들 직면시키다, 마주하게 만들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피피로 사용되었으니까 직면되다, 마주하다 정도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상황을 마주했을 때, 근데 어떤 상황이죠? 뒤에 있는 that절이 수식하네요. Don't allow us to deal with our emotions. 우리의 감정을 우리가 다루도록 허락해주지 않는 상황. 그러니까 내 감정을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 굉장히 격양된 상황이죠. 이런 상황을 마주했을 때, 또는 자, 앞에 여러분들 대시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첫 번째였고요. all에 의해서 관계대명사 두 번째가 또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situations를 수식하죠. 또 어떤 상황이냐면은 cause us, 우리로 하여금 suppress them, 그 감정들을 억눌러야 돼요. 억지로. 표현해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강압적인, 감정적으로 강압적인 상황, 굉장히 격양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마주했을 때, 자, 여기까지가 when이 이끄는 분사 구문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we may transfer those feelings. 우리는 그러한 감정들을요, 나중에 어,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나 또는 situations at later point, 나중의 다른 상황에 transfer, 전이하다라는 뜻입니다. 전이하다, 옮겨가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여러분들 느끼고 있는 그런 기본적인 감정들, 억누르지 못, 억눌러야 했던 그 감정들, 그런 감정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그죠? 제삼자에게, 그리고 다른 상황에서, 나중 상황에서 여러분들 그러한 감정들을 전이시킬지도 모른다라는 얘기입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면요. If you had a bad day at work, 당신이 직장에서 안 좋은 하루를 가졌다면, 직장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you may suppress your feelings at the office. 당신은 사무실에서 그러한 감정을 억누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only to 부정사. 자, only to 부정사는 결국 뭐뭐 하다라는 뜻이라고 지난번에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알게 되겠죠. You release them. 당신이 그 억눌렀던 감정들을 배출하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자, 어떻게 함으로써 배출하냐? By getting into a fight with your kids or spouse. 자, spouse라는 뜻은 배우자라는 뜻이 있죠. 당신의 아이들이나 배우자들과 싸움으로써 그 직장에서 쌓였던 감정들을 배출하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될 거야, 결국에는. 자, 어떨 때? When you get home later that evening. 그날 저녁에 나중에 집에 왔을 때 당신의 아이들과 당신의 또는 당신의 배우자와 싸움으로써 어, 이전에 직장에서 눌렀, 짓눌렀던 감정들을 배출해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알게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생각해보면 당신의 아이나 당신의 배우자는 잘못이 없죠. 무고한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한테 화풀이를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감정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거나 아니면 감정을 억눌러야 되는 상황을 마주했을 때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Clearly, 분명히요. Your anger, 당신의 화는요. Didn't originate at home. 집에서 기원한 것이 아닙니다. 비롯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자, originate, 비롯되다, 유래하다 라는 뜻이죠. 자, 당신은 집으로부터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you released it there. 당신은 집에서 그것을 배출했습니다. When you take the appropriate time to digest and analyze your feelings. 자, 당신이 적절한 시간을 가졌을 때, 자, 어떤 시간이죠? 당신의 감정을 소화시키고 분석시킬 수 있는, 분석할 수 있는 적절한 시간을 가질 때, you can mitigate. 당신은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Mitigate 아래 뜻 나왔죠? 자, 무엇을 완화시킬 수 있냐면, hurting or upsetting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다른 사람들을 화나게 만드는 일들을 조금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사람도 어떤 사람이죠? Have nothing to do with the situation. 나를 화나게 만들었던 그 상황과는 관련 없는 사람들이죠. Have nothing to do with는 무엇 무엇과 관계가 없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자, 나를 화나게 만드는 상황과 관계없는 무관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그들을 화나게 만드는 일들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그 감정들을 적절하게 소화시키고 분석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가진다면, 즉 타임 아웃을 가진다면 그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자, 타임 아웃 하는 것이 당신의 호기심을 제어합니까? 절제시킵니까? 이런 말 없었죠. Mask your true emotions. 당신의 진정한 감정을 숨깁니까? 가려버립니까? 오히려 진정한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했습니다. 타임아웃 같이 나 자신을 분리시키는 것이요. 자, spare innocent bystanders. 자, spare라는 뜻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동사로 쓰게 되면은 모면하게 만들다, 모면하게 만들다, 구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무관한 bystanders, 제삼자를 말하죠. 이때 bystander, 관련 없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자, 무관한 다른 사람들을 구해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원래 여기서 여러분들 그냥 있었으면은 타임아웃을 하지 않았다면 무관한 다른 사람들한테 괜히 화풀이를 했겠죠. 무고한 사람들한테. 근데 무고한 사람들을 어, 모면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겠죠. 타임아웃을 하게 되면. provoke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불러일으키다, 불러일으키다 라는 뜻이죠. 감정적인 행동을 불러일으킨다. 이런 내용 전혀 없었고 establish unhealthy relationships. 어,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만드는 것을 도와준다. 그러지 않았죠. 타임아웃은 기본적으로 지금 좋은 거죠. 좋은 거. 타임아웃을 함으로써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들에 대해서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고 그렇게 됨으로써 다른 사람들한테 내 안 좋은 감정들을 쏟아붓는 일을 줄여줄 수 있다. 완화시킬 수 있다. 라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